안녕하세요. 부활입니다. 중간에 전화를 하려고 했는데, 어쨌든 앞에 저 차를 따라가면 되는 거였군요. 아까 전에 제 앞에 있던 테슬라가 제 뒤에 있다가 다시 또 제 앞에 들어가네요. 슈퍼차저를 찾으러 저 차를 따라가기로 생각을 했습니다. 우와. 하. 어? 우와. 왜 어디야? 인. 아이고. 지하 6층으로 간 거겠죠? 갔군요. 밑에 있습니다. 공짜라고 해서 사람들이 다들.